이5년4월1 7일입니다 고난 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고난 음, 주간 특별 부흥의 음, 네, 믿음 없고 이 어리석은 자가 회계도 제대로 못하는 자가 그 부흥에 계속 참여할 수 있도록 어, 상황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 여전히 어리석고 여전히 믿음 없고 믿음 하나도 없는 정말 음. 어리석게 그지없는 그런 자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말씀 보고 듣고 할수 있는 시간 하루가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에도 저와 다온이의 삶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의 길로 이끌어주시는 그 길로 나아가는 정결한 자녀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 그 풍성함을 드릴 수 있는 다원이가 저될수 있게 알려주시고 다원이가 내일 그 드럼 어, 사역 부원에 대해 드럼 사역을 대비해서 어, 마음이 굉장히 무거운 상태인데 그 마음을 가볍게 가볍게 주님 어, 주님께서 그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어, 그 찬양 사역할 그 곡들이 빨리 나와서 어, 다원이가 어, 충분히 잘 연습하고 임할 수 있도록 그 모든 상황 도와주시길 기도드리며 또 오늘 어, 하루 가운데 제가 직원들과 소통할 때 모든 사람들과 소통할 때 어, 주님께서 주시는 지하 명찰로 어, 누구에게 또한 저의 욕심이, 주면, 욕심이 있는데 음, 상처받는 일 없도록 주님 어, 지켜주시고 모두의 마음을, 직원들의 모든 마음을 주님 위로하여 음, 주시고 보듬어주시길 기도드리며 음, 예레미야서 31장부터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예레미야 31장 북왕국 포름민의 귀한 나 주의 말이다. 때가 오면 나는 이스라엘 모든 집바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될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정 전쟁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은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다. 이스라엘이 자기 안식처를 찾아 나섰을 때, 나 주가 먼 곳으로부터 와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주었다. 나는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였고 한결같은 사랑을 너에게 베푼다. 전혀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일깨워 세우겠으니 네가 다시 일어날 것이다. 너는 다시 너의 소을 들고 흥에 겨워 춤을 추며 나오게 될 것이다. 내가 너로 다시 사마리아 산마다 포도원을 만들 수 있게 하겠다. 포도를 심은 사람이 그 열매를 따먹게 하겠다. 에브라임 산에서 바스꾼들이 어서 시온으로 올라가 주 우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자고 하 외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참으로 나 주가 말한다. 너희는 기쁨으로 야곱에게 환호하고 세계 만민의 머리가 된 이스라엘에게 환성을 올려라. 주님, 주님의 백성을 구원해 주십시오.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선포하고 찬양하여라. 내가 그들을 북녘 땅에서 데리고겠으며 땅의 맨 끝에서 모아오겠다. 그들 가운데는 눈먼 사람과 다리를 져는 사람도 있고 임신한 여인과 회산한 여인도 있을 것이다. 그들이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들어올 것이다. 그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들어올 것이며 그들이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인도하겠다. 그들이 넘어지지 않게 평탄한 길로 인도하여 무리 많은 시냇가로 가게 하겠다. 나는 이스라엘 아버지이고 에브라임은 다행 받아들이기 때문이다. 민족들아 너희는 나 주의 말을 듣고 먼 해안 지역 사람들에게 이 말을 전하여라 이스라엘을 얻드신 분께서 그들을 다시 모으시고 목자가 자기 양대를 지키듯이 그들을 지켜주신다 아멘. 그렇다 나 주가 야곱을 성령하여 주고 야곱보다 더 강한 자의 손에서 그를 구원해냈다 그들은 돌아와서 시온산 꼭대기에서 찬송을 부르고 주의 좋은 선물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양 새끼와 송아지들을 받고 기뻐할 것이며 그들의 마음은 물든 동산과 같아서 다시는 기력을 잃지 않을 것이다. 그때에는 자녀가 춤을 추며 기뻐하고 젊은이와 노인들이 함께 즐거워할 것이다. 내가 그들의 기쁨을 기쁨으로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놓고 함에 그들을 위로하여 주겠다. 그들이 근심에서 벗어나서 기뻐할 것이다. 그때에는 내가 기름진 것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업족하게할 것이며 내 좋은 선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라헬의 탄식과 하나님의 위로. 나주가 말한다. 라마에서 슬픈 소리가 들린다. 비통하게 울부짖는 소리가 들린다. 라헬이 자식에게 울고 있다. 자식들이 없어졌으니 위로를 받기조차 거절하는구나. 나주가 말한다. 이제는 울음소리도 그치고 내 눈에서 눈물도 거두어라. 내가 수고한 보람이 있어서 내 아들 딸들이 적국에서 돌아온다. 나주의 말이다. 너의 앞날에는 희망이 있다. 내 아들 딸들이 고향 땅으로 돌아온다. 나 주의 말이다 에브라임이 다시 가는 소리를 내가 분명히 들었다 주님 우리는 길들지 않은 짐승 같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셨고 순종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돌아갈 수 있게 그끌어 주십시오 이제 우리가 주 우리 하나님께 돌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주님을 떠난 다음에 곧 뉘우쳤습니다 잘못을 깨달은 다음에 가슴을 치며 뉘우쳤습니다 그리고 저의 젊은 시절의 어물 때문에 저는 수치와 승부를 겪어야 했습니다 에브라임다의 귀한 아들이다.내가 가장 자랑하는 자식이다.그를 책망할 때마다 더욱 생각났어.측근한 마음이 들어.불쌍히 여기지 않을 수 없었다.나 주의 말이다.너는 길에 병마를 세우고 길표를 만들어 세우라네가전에지나 갔던 길과 대로들을 잘 생각하여 보아라.처녀 뭐 이스라엘아.돌아오너라.너희가 살던 이상업들도 돌아오너라.너 방종한따라내가 언제 그 언제까지 방황하겠느냐.주님께서 이 땅에 세 곳을 창조하셨으니. 것은 곧 여자가 남자를 안는 것이다, 보호하는 것이다. 유다의 회복에 대한 약속 내가 방구의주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버로로 잡혀간 사람들을 들어오게 할때 사람들은 유다 땅과 유다의 성읍에서 이런 말을 다시 하게 될 것이다. 너 정의의 보금자리 거룩한 산이여 주님의 복을 받아라. 그때는 유다와 그 모든 성읍의 사람들이 이주하여 살고 농부들도 농촌에 모여 살고 유랑하는 목자들도. 같이 들을 불고 다닐 것이다. 나는 지친 사람들에게서 힘을 주고 굶주려서 허약해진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겠다. 먹이겠다. 그때 백성은 잠시 기어나 눈을 떠 보니 나에게 아주 단잠이었다고 말할 것이다. 그때가 오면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뿌리겠다. 나주의 말이다. 내가 전에 그들을 뽑아내고 부수고 무너뜨리고 멸망시키고 재앙에 빠뜨리려고 감시를 늦추지 않았으나. 이제는 내가 그들을 세우고 심으려고 감시를 늦추지 않겠다. 나주의 말이다. 그때가 오면 사람들이 더 이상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기 때문에 자식들의 이가 식게 되었다는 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 오직 각자가 자기의 죄악 때문에 죽을 것이다. 신포도를 먹는 그 사람의 이만 쉴 것이다. 세언약 그때가 오면 내가 이스라엘 가문과 유다 가문의 세언약을 세우겠다. 나주의 말이다. 이것은 내가 그들의 조상의 손을 붙잡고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던 때에 세운 언약과는 다른 것이다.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은 나의 언약을 깨뜨려버렸다나 주의 말이다. 그러나 그 시절이 지난 뒤에 내가 이스라엘 가문과 언약을 세울 것이니 나는 나의 일법을 그들의 가슴속에 넣어주며 그들의 마음판을 새겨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그때는 이웃이나 동포끼리 서로 너는 주님을 알아라 하지 않을 것이니 이것은 작은 사람으로부터 큰 사람의 일기까지 그들이 모두 나를 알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그들의 허물을 용서하고 그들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낮에는 해를 주셔서 빛을 밝혀주시고 밤에는 달과 별들이 빛을 밝히도록 정하여 놓으시고 바다를 뒤흔들어 파도가 소리치게 하시는 분그 이름을 만드는 주님이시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 정해진 질서가 내 앞에서 사라지지 않는 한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언제까지나 한 민족으로 남아 있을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나 주가 말한다. 누가 위로 하늘을 다 재고 아래로 땅의 기초를 다 측량할 수 있다면 나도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 한 온갖 일들 때문에 그들을 버릴 수 있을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그때가면 이 도성이 나 주의 것으로 재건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하나넬 방대에서부터 모퉁이 성문에 이르기까지 이어지고 거기서 측량들이 가래 언덕에 이르기까지 곧게 앞으로 나갔다가 고아 쪽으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시체와 잿더미로 가득 찬 골짜기 전역과 기드론 시내가에서 동쪽의 밭들에 모퉁이르는 모든 평지가 나 주의 거룩한 땅이 되고 절대로 다시는 뽑히거나 허물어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회복의 상징으로 아나돗의 밭을 사다. 32장. 회복의 상징. 유다왕 시드기야 제 10년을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 그 해는 느부갓네살제 18년이다. 시드기야. 그때 예루살렘은 바, 바빌로니아 왕의 군대에게 보유되어 있었고 이혼자 예레미야는 유다왕궁의 군이대들 안에 갇혀 있었다. 유다왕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고스에 가두면서 그에게 이렇게 책망하였다. 그대가 어찌하여 이런 이언을 하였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아라, 내가 이 도성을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넘겨주어서 그가 이 도성을 점령하게 하겠다. 외다 왕 시드기야도 바빌로니아 군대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꼼짝없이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넘겨져서 그 앞에 끌려나가 그가 보는 앞에서 직접 항복할 것이다. 그러면 그가 시드기야를 바빌로니아로 끌고 갈 것이며 시드기야는 내가 그를 찾아올 때까지 그곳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너희는 바빌로니아 군대와 싸워도 절대로 이기지 못할 것이다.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예언하였다면서요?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숙부 살림의 아들 하나멜이 너에게 와서 아나돗에 있는 그의 밭을 너더러 사라고 하면서 그 밭을 유산으로 살우선권이 너에게 있기 때문에 네가 그것을 사야 한다고 말할 것이다. 과연 주님의 말씀대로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그니대뜰 안으로 나를 찾아와서 내에게 부탁하였다. 베냐미 지방에 아나돗에 있는 그의 밭을 나더러 사라고 하였다. 그 밭을 소유할 권리도 나에게 있고 그 밭을 유산으로 사드릴 권리도 나에게 있으니 그 밭을 사서 내 밭으로 삼으라고 하였다 그때 나는 이것이 바로 주님의 명령임을 깨달았다 나는 숙부의 아들 하나멜에게서 아나도세에 있는 그 밭을 사고 그 값으로 그에게 은 17세계를 달아주었다 그때 나는 매매 계약서에 설명을 하고 그것을 봉인하고 증인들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었다 그리고 나는 법과 규례에 따라서 봉인된 매매계약서를 봉인되지 않은 계약서와 함께 받았다. 그리고 난숙비 아들 하나멜과 그 매매계약서에 서명한 증인들과 그니데이라 안에 앉아있던 모든 유다사람이 보는 앞에서 그 매매계약서를 마세야의 손자이며 느리야의 아들인 바룩에게 넘겨주고 또한 그들이, 본, 그들이 모두 분는 앞에서 바룩에게 부탁하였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한다. 이 증서들 곧 봉인된 매매계약서와 봉인되지 않은 계약서를 받아서 온기그릇에 담아 여러 날 동안 보관하여라 참으로다 방권의 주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한다 사람들이 이 나라에서 다시 집과 밭과 포도안을 살 것이다 예레미야의 질문 나는 네리아의 아들 바룩에게 그 비밀 계약서를 남겨주고 나서 주님께 이렇게 기도드렸다 하, 주 하나님 보십시오 크신 그 권능과 표신팔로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니 주님께서는 무슨 일이든지 못하시는 일이 없으십니다 주님께서는 은혜는 수천대에 이르기까지 베풀어 주시지만, 조상의 죄는 반드시 자손이 지르게 하시는 분이시며, 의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오. 만군의 주님으로 이름을 따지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계획하는 일도 크시고 실천하는 힘도 강하시며, 사람들의 모든 삶을 감찰하시고, 각자의 행동과 행동의 결실에 따라서 갚아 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이 집단에서 많은 증조와 기적들을 나타내 보이셨고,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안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그와 같이 하셔서 주님의 이름을 올날과 같이 듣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강한 손과 편팔로 적들이 무서웠다기 하는 많은 증조와 기적들을 나타내시면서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주겠다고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이 땅, 고첫과 꼬리 흐르는 이 땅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들어와 이 땅을 차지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께 순종하지도 않고 주님의 율법에 따라서 살지도 않고 주님께서 그들에게 실천하라고 분부하신 모든 것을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이 모든 재앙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이 도성을 점령하려고 싸운 토둔들을 보십시오. 이 도성은 전쟁과 기근과 연병, 연병을 보았습니다. 바빌로니아 군대가 이 도성으로 쳐들어와서 이 도성을 점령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일이 그들을 들이닥쳤으며 주님께서는 이루어진 이 일을 친히 보고 계십니다. 주 하나님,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이 도성이 이미 바빌로니아 군대의 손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저더러 돈을 주고 맡으사며 주인들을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주님의 대답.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주다. 모든 사람을 주는 하나님이다. 내가 할수 없는 일이 어디 있겠느냐? 나 주가 말한다. 그러므로 보아라. 내가 이 도성을 바빌로니아 사람의 손에 넘겨준다. 바빌루니아왕 누부갓네살의 손에 넘겨줄 테이니 그가 이 도성을 점령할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 이 도성을 치고 들어오는 저바빌루니아 군대가 들어와서 이 도성을 불태워버릴 것이다. 이 도성 사람들의 지붕으로 올라와서 바알에게 제물을 살려 바치고 다른 신에게 들술제물을 바쳐서 나를 노하게 하였으니 내가 그 집들을 태워버리겠다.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은 젊은 시절부터 내가 보기에 악한 일만 하였다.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들의 손으로 만든 우상으로 나를 화나게 만났다. 나 주의 말이다. 진정 이 도상은 사람들이 세울 때부터 오늘날까지 나의 분노와 노여움만을 일으켜 놓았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그것을 내눈 앞에서 지워 버리겠다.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이 왕들이나 고관들이나 제수장들이나 예언자들이나 유다 사람이나 예루살렘 주인이나 가것 없이 온갖 모두 온갖 죄악을 저질러서 나를 도박에. 그들은 나에게 동을, 대, 동을 돌려 나를 임을하였다. 내가 그들을 쉬지 않고 가르쳐 주고 또 가르쳐 주었으나 그들은 나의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내 이름을 찬양하려고 세운 성전 안에 자기들의 상대는 역겨운 곁들, 곁들을 세워놓아서 성전을 더럽혔다. 또 그들은 자기들의 아들 딸들을 불태워 물레에게 제물로 바치려고 흰 놈의 아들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쌓아놓았는데 나는 절대로 유다 백성을 죄악에 빠뜨리는 이 역겨운 일은 명하지도 않았고 상상조차도 해본 적이 없다. 희망의 약속. 이제 다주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는 이 도성을 두고 전쟁과 기근과 연병을 만나서 바빌론의 왕의 손에 들어간 도상이라고 말하지만 똑똑히 들어라. 내가 분노와 노여움과 울라 때문에 그들을 여러 나라로 내쫓아 버렸다. 그러나 이제 내가 그들을 이 모든 날에서 모아다가 이곳으로 데려와서 안전하게 살게 하겠다. 그러면 그들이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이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한결같은 마음과 삶을 주어 그들이 언제나 나를 경외하여 그들 자신뿐만 아니라 그들의 자손까지도 길리복을 받게 하겠다. 그때에는 내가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고 내가 그들에게서 영영 떠나지 않고 그들을 잘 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마음속에 나를 경외하는 마음을 넣어 주어서 그들이 나에게서 떠나가지 않게 하겠다. 나는 그들을 잘되게 함으로 기뻐할 것이며 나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이 이 땅의 뿌리를 굳게 내리고 살게 하겠다. 나주의 말이다. 내가 이 백성에게 이도록 큰 모든 재앙이 미치게 하였으나 이제 내가 이에 묻지 않게 그들에게 약속한 모든 복을 베풀어 주겠다. 너희는 지금 이 땅을 두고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는 황무지이며 바빌로니 군대의 손에 들어간 땅이라고 말하지만 바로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살 것이다. 앞으로는 베냐민 땅에서만 아니라, 예루살렘의 사방과 유다의 성읍들과, 상간 지역의 성읍들과, 형제의 성읍들과, 남쪽의 성읍들에서도 사람들이 돈을 주고 받을 사서 매매 계약서를 쓰고 봉인하고 순위들을 세울 것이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을 내가 들어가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나주의 말이다. 33장. 예루살렘과 유다의 회복에 대한 약속. 이레미야가 여전히 그니데뜰 안에 갇혀있을 때에 주님께서 그에게 두 번째로 말씀하셨다. 땅을 지으신 주님, 그것을 빚어서 제자리에 세우신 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 이름이 주이신 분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나를 부르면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내가 모르는 그곳 놀라운 비밀을 너에게 알려주겠다. 바빌리의 사람들이 흙 언덕, 언덕을 섞어 쳐들어와 무너뜨린 이 도성과 소상원의 건물들과 유다 왕궁들을 두고 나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유다가 뭉쳐서 바빌리아 사람들과 대항하여 전쟁을 감행하였지만 마침내 나는 이 도성을 나의 분노와 노여움으로 죽은 사람들의 시체로 가득히 지었다. 나는 그들의 모든 죄악 때문에 이 도성을 외면하였다. 그러나 보아라. 나이 도성을 치료하여 낫게 하였고 그 주민을 고쳐주고 그들의 평화와 참된 안전을 반복 늘리게 하여 주겠다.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포로를 돌아오게 하였다. 그들을 옛날과 같이 다시 해보시켜 놓겠다. 나는 그들이 나에게 주는 모든 죄악에서 그들을 깨끗이 씻어주고 그들이 나를 거역가 저지른 그 모든 죄를 용서해 주겠다. 그러면 세상 반민이 내가 예루살렘에서 베푼 모든 복된 일들을 듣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은 나에게 기쁨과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이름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이 도성에게 베풀어준 모든 복과 복된 일과 평화를 듣고 온 세계가 놀라며 될 것이다. 나주가 말한다. 너희들은 이것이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고 말하지만 지금은 황무지로 변하여 사람도 없고 시민도 없고 짐승도 없는 유다의 성급들과 예루살렘의 거리에 또다시 환호하며 기뻐하는 소리와 신랑 신부가 즐거워하는 소리와 감사의 찬양 소리가 들릴 것이다. 주의 성전에서 감사의 제물을 바치는 사람들이 이렇게 찬양할 것이다. 너는 만군의 주님께 감사여라. 진실로 주님은 선하시며 진실로 그의 인자하심 영원, 영원히 변함이 없다. 내가 이 땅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여 다시 옛날과 같이 보시켜 놓겠다. 나주의 말이다. 나 만군의 주감을 한다. 지금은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까지 없는 이곳과 이 땅의 모든 성읍에 다시 양떼를 뉘어 시게 할 목자들의 주장이 생겨할 것이다. 산간 지역의 성읍, 성읍들과 평, 평지의 성읍들과 남쪽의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의 사방과 유다의 성읍들에서. 목자들이 그들이 주는 양을 셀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주님의 약속 나 주의 말이다 보아라 내가 이스라엘 가문과 유다 가문에 약속한 그 복된 약속을 이루어줄 그날이 오고 있다 그때 그 시각이 되면 한의로운 가지를 더해 내게서 도달하게 할 것이니 그가 세상에 공평과 정의를 실현할 것이다 그때가 오면 유다가 구원을 받을 것이며 예루살렘이 안전한 거처가 될 것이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하는 이름으로 부를 것이다. 나주가 말한다. 이스라엘 민족의 왕좌에 앉을 사람이 나에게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레이즈파의 제스장 가운데서도 나에게 번제물을 바치며 곡식제물을 살라 바치고 희생제물을 바칠 사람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주가 말한다. 낮에 대한 나의 역정과 밤에 대한 나의 역정을 너희가 깨뜨려서 낮과 밤이 제 시간에 오지 못하게 할수 있겠느냐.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면, 나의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지는 일이 없고, 다윗에게도 그의 왕좌에 앉아서 다스를 자손이 끊어지는 일이 없고, 나를 섬기는 레이지파의 사상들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셀수 없이 많은 별들이 별, 하늘의 별처럼, 충량할수 없이 많은 바다의 모래처럼, 내가 나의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이 사람들을 불안하게 하겠다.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또는 이 백성이, 주님께서는 자신이 택하신 두 족속을 버리셨다고 말하는 것을 듣지 못하였느냐 그래서 사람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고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을 여기고 있다 나 주가 말한다 나는 주여의 약정이 흔들릴 수 없고 하늘과 땅의 법칙들이 무너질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야곱의 자손과 나의 종다윗의 자손도 내가 절대로 버리지 않을 것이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통치자들을 다이사 자손들 가운데서 세우는 나의 일도 그치지 않을 것이다. 이제는 참으로 내가 이 백성들을 상에 여겨서 그들 가운데서 포로가 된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겠다. 아멘. 34장 시드기야 왕에 대한 이어 이 말씀은 바빌로니 왕 느부갓네살이 자기 모든 군대와 자기 통치를 받고 이 땅에 받고 있는. 땅의 모든 왕국과 모든 백성을 이끌고 예루살렘과 고주변의 그 모든 상업들을 공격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이다. 나주 이스라엘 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는 어서 유다와 히드기야에게 가서 나의 말을 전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이 도성을 바빌리냐 왕의 손에 넘겨주어서 그가 이 도성의 불을 지르게 하겠다. 너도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끝장없이 붙잡혀서 그의 손 아래에 들어갈 것이다. 시득이 알겠어. 시득이 알겠어. 응. 응. 너는 바빌로니아 왕 앞에 끌려나가 그의 외부를 직접 보게 될 것이며 그는 너에게 항복을 요구할 것이다. 너는 바빌로니아로 끌려갈 것이다. 유다 왕 시드기야야, 나 주의 약속을 들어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시드기야야, 너는 칼에 찔려 죽지 않고 평안히 죽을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은네 조상 곧 너보다 먼저 살았던 사람들의 죽음을 슬퍼하며 향불을 피웠던 것처럼. 네조금도 슬퍼하여 형불을 피우며 슬픕니다. 임금님하면서 너를 애도하여 조가를 부를 것이다. 이것은 내가 진니 약속하는 말이다. 나 주가하는 말이다. 이언자이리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유다왕 시드기야에게 이 모든 말씀을 전하였다. 그때 바빌리나, 바빌로니아 왕의 구대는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성업들로 공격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 유다의 요새화된 여성들 가운데서 담은 것이라고는 라게스와 아세가 뿐이었다. 종들에 대한 약속의 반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는데 그때는 에 이미 유다왕 시드기아가 종들에게 자유를 주고 선포하는 언약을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배준되었다이 언약은 누구나 자기의 남종과 여종이 히브리 남자와 히브리 여자일 경우에 그들을 자유인으로 풀어주어서 어느 누구도 동족인 유다사람을 종으로 삼는 일 없도록 한다는 것이었다 모든 고관과 모든 백성은 이 계약에 동의하여 각자 자기의 남종과 여종을 자유인으로 풀어주고 아무도 다시는 그들을 종으로 삼지 않기로 하고 그들을 모두 풀어주었다. 그러나 그 뒤에 그들은 마음이 바뀌어 그들이 이미 자유인으로 풀어준 남녀 종들을 다시 데려다가 남종과 여종으로 부렸다. 그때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너희 조상을 이집트 땅곧 그들이 종살이 하던 집에서 데리고 나올 때에 그들과 언여가 세우고 이렇게 명하였다. 동족인 히브리 사람이 너에게 팔려온 지 7년째가 되거든 그를 풀어주어라. 거의 6년 동안 너를 섬기면그 다음에는 네가 그를 자유인으로 풀어주어서 너에게서 떠나게 하여라. 그러나 너희 조상은 나의 말을 듣지도 않았으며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 그런데 최근에 와서야 너희가 비로소 마음을 들이켜서 각자 동족에게 자유를 전하여 주므로써 내가 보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것도 나를 섬기는 성전으로 들어와서 내 앞에서 언약까지 배제를 한 것이었다. 그러나 너희가 또 들어와서 내 이름을 더럽혀 놓았다 너희가 각자의 남종과 여종들을 풀어주어 그들이 마음대로 자유인이 되게 하였으나 너희는 다시 그들을 데려다가 너희야, 너희, 너희의 남종과 여종으로 부리고 있다. 그런 걸로 나주가 말한다. 너희는 너, 모두 너희의 친척, 너희의 동포에게 자유를 선언하라는 나의 명령을 듣지 않았다. 그런 걸로 보아라. 나도 너희에게 자유를 선언하여 너희가 전쟁과 영병과 기근으로 죽게 할 것이니 이 세상의 모든 민족이 이것을 보고 무서워 될 것이다. 나 주가 하는 말이다. 송아지를 두 조각으로 갈라놓고 그 사이로 지나가되 앞에서 언약을 맺어놓고서도 그 언약의 조문을 지키지 않고 나의 언약을 위반한 그 사람들을 내가 이제 그 송아지와 같이 만들어 놓겠다. 유다의 지도자들이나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나 대시들이나 질상들이나 이 땅의 백성에는 할것 없이 갈라진 송아지 사이로 지나간 자들은 모조리. 내가 그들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의 손에 넘겨주겠다. 그러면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의 먹이가 될 것이다. 유다 왕시드기야와그 고관들도 그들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의 손에 넘겨주고 너희에게서 떠나가 있는 바빌로니아 왕의 군대의 손에 넘겨주겠다. 보아라, 내가 명령을 내려서 바빌로니아 왕의 군대를 이도성으로 다시 불러다가 그들이 이도성을 공격하여 점령해하고 불을 지르게 하겠다. 내가 유다의 성들을 황무지로 만들어서, 아무것도 살수 없는 곳으로 만들겠다. Божий, умри, жить, Спаситель,